이준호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이준호님은 티비엔 태풍상사에서 서툴지만 열정적인 청춘의 성장기를 생생하게 그려내며 유쾌한 웃음과 진한 감동으로 극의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트로피와 꽃다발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축하합니다. 오늘 삼관왕이신데요.
예, 우선 어, 안녕하세요, 이준호입니다. 어, 정말 이렇게 목 놓아서 소리 질러주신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올 한 해 이천이십오 년 드라마 태풍상사를 통해서 정말 개인적으로 태풍과도 같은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수상 소감을 하시는 모든 배우분들을 또 보고 느끼는 건 모두가, 그리고 이 팬 여러분들, 그리고 이 방송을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오 년이 참 태풍과도 같은 한 해였다는 생각이 또 드는데요. 그 드라마 속에서, 음, 손에 손잡고 정말 벽을 넘을 수 있는 그런 사랑을 가르쳐 주신, 어, 그리고 그 세계를 창조해 주신 장혜연 작가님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나정 감독님께서도, 어, 우리 드라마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해 주셔서, 어, 멋진 드라마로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고 또 상을 받게 되어서 진심으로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어, 강태풍이라는 인물을 연기를 하면서 저희 아버지와 저희 어머니 그리고 우리 가족에 대한 생각을 정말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아들과 함께 오랫동안 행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른 얘기지만 지금은 또 넷플릭스 오리지널의 캐셔로라는 작품이 이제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같이 이제 연기하고 있는 이채민 배우, 이채민 배우도 여기 앞에 나와 있는데, 어, 재미있는 드라마로서 정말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에피소드 여덟 개짜리 드라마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연말 마무리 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수상자 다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중편 드라마 여자 최우수 연기상입니다.
네, 후보들을 함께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중편 드라마 여자 최우수 연기상.